예, 안녕하십니까. 리버모어 대표입니다. 천보 오늘 좀 많이 올랐어요. 12% 올랐습니다. 천보 며칠 전에 영상 올렸는데 오늘 한번 시세를 줬네요. 예, 2차전지주들이 ETF입니다. 이거 코덱스 ETF 좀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. 저점에서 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. 2차전지주들 지금 좀 흐름 탔습니다. 천보도 2차전지 소재주인데 꽤 흐름 타고, 오늘은 근데 YG랑 뭐 SM 이런 엔터주도 많이 올랐고요. 그리고 <clears throat> LG화학 우리 우선주 요것도 올랐고, 포스코홀딩스도 많이 올랐습니다. 포스코홀딩스도 5.5% 정도 올랐고, 네, 일단 천보 혹시 보유하신 분 계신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뭐 목표가가 5만원대, 6만원대까지 보니까 예, 그 이상 가격 가능합니다. 네. 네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제가 짧게 간단하게 천보 올라갔고 제가 영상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2차전지주들이 ETF입니다. 이거 ETF인데 요거 레버리지 ETF, 코덱스 2차전지 산업 레버리지 요거 괜찮은 것 같으니까 요것도 한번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 코스피가 올라가도 사실 내 주식이 올라가야 되는 건데 이게 사람 맘 같지가 않습니다. 주식이 그만큼 어려워요. 쉬우면서도 어렵고 어려우면서도 쉽고, 코스피가 올라가면 내 주식은 안 올라가고 또 코스피가 떨어지면 또 떨어지는 대로 떨어지고, 이런 게 주식입니다. 네, 천보 오늘 올랐고, 종목들은 제가 이따가, 제가 지금은 이제 장 마감한 지 몇 분 안 됐고, 제가 이따가 밤에 또 몇 가지 또 올릴 수 있는 것들은 올려보겠습니다. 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성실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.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오늘 좀 올랐습니다. 오늘 지수가 포스코 인터내셔널 오늘 3.4% 올랐습니다. 오늘 지수가 그래도 강합니다. 여전히 강해요. 네. 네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